지금 이것 때문에 전 국민 절반 이상이 손해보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번에 또 바뀐 지원금들 관련해서 지금 문의가 계속 폭주하고 있는 건데 시간이 없으니 진짜 핵심만 빠르게 가보죠. 바로 첫 번째 이 차 민생지원금인데요. 이건 일 차 때랑 다 똑같은데 딱 이것만 다릅니다. 일단 내가 일 차 때 이미 신청해서 받았어도 이번 이 차 때 또 신청해야 된다는 거. 그래서 당장 오늘부터 시작이니까 주민번호 뒷자리 요일에 맞춰서 하면 되죠. 그리고 달라진 게 이번에는 읍면 지역의 하나로마트나 로컬푸드 직매장, 지역 생협 등까지 사용 범위가 확대됐으니까요. 이것만 기억하면 되겠죠. 이어서 두 번째는 상생 페이백인데요. 일단 이게 뭐냐면 작년 월평균 카드 사용액보다 올해 더 많이 썼다면 무려 이십 퍼센트를 돌려주는 겁니다. 심지어 쭉 내려서 신청하기 이것만 누르면 돼서 엄청 간단하죠. 근데 이거 관련 가짜뉴스들이 진짜 많은데 특히 작년 카드 소비액은 병원이나 대형마트, 백화점 다 포함이지만 올해는 실적에서 제외돼서 사실상 더 쓰기가 불가능하다는 얘긴데요. 근데 아닙니다. 자, 여기 소비액 불인정 사용처를 눌러보면 대형마트 계열과 백화점 같은 쇼핑몰, 온라인 쇼핑 등등 인정 안 되는 곳이 많은 게 사실이지만 근데 다행히 비교 기준이 되는 지난해 카드 사용처 역시 같은 기준이 적용됩니다. 그래서 꿀팁 하나를 알려드리자면 이제 배달음식 시켜 먹을 때 여기 결제수단 가장 밑에 기타 보이시죠? 눌러보면 만나서 카드 결제가 숨어 있습니다. 이걸로 하면 작년이랑 똑같이 시켜 먹어도 올해 것만 실적으로 인정돼서 소비액이 훨씬 더 쌓인다는 거. 그리고 식당에서 키오스크로 주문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매장 포스에서 따로 결제하세요. 그래야 백 퍼센트 소비 실적으로 인정됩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추석 지원금인데요. 이거 지금 유튜브에 쳐보면 관련해서 수백 개씩 나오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완전 가짜뉴스입니다. 지금 정부에서 전국민 대상으로 명절 지원금이라고 주는 건 아예 없어요. 이게 팩트입니다. 다만 극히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 명절 위로금이라고 지급하는 건 있는데요. 근데 이건 해당되는 사람이 일 퍼센트도 안 되니까 유튜브에서 봤는데 왜 나는 지원금 안 주냐고 주민센터에 따지시면 안 됩니다. 오늘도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